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진행했던 고속 충전기 테스트에서 6종의 충전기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그 테스트에서 삼성 정품 충전기를 포함해서 전 제품 모두 중국산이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충전기를 검색하였을 때 상위에 노출되는 제품은 대부분 중국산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에게 국산 제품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국산 제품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구독자분 중 한 분이 국산 제품을 소개해줘서 이렇게 테스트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테스트할 제품은 인지텔레콤에서 제조한 초고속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6,500원. 다른 제품들과 가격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어반위즈 충전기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가장 저렴한 가격입니다. 삼성 정품 충전기의 36%밖에 안하는 가격입니다. 일단 저렴한 가격이 큰 장점이네요. 이 제품의 기능을 살펴보면 최고 25W 출력의 PPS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6개월 무상 AS 정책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AS 연락처도 기재되어 있네요. 원산지는 대한민국입니다. 우선 휴대폰과 태블릿에서 초고속 충전이 인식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갤럭시 휴대폰에서 하늘색 초고속 충전링이 나타납니다. 갤럭시 탭에서도 하늘색 초고속 충전링이 나타납니다. 오늘도 지난 충전기 테스트와 같이 휴대폰을 0에서 100%까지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충전 중에 발열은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충전기에 온도 센서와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고 전원과 스톱워치를 동시에 켜겠습니다. 약 1시간 20분이 흐르고 100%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인지텔레콤 충전기는 1시간 21분 53초 만에 충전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발열은 최고 37.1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결과가 경쟁 제품들 대비 어떤 위치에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지텔레콤 충전기의 충전 시간 기록은 중위권에 위치했습니다. 가격이 3배나 높은 맥도도, 삼성, 베이서스 제품보다는 2분에서 5분 정도 느렸지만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 중에서는 가장 빠른 기록입니다. 이번에는 발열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열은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 테스트 때보다 실온이 1에서 2도 낮은 것을 감안하더라도 37.1도의 최고 발열 수치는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제품 총평입니다. 인지텔레콤 충전기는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3배 이상 비싼 제품들과 근접한 성능을 발휘하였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내부 부품 채용 및 설계로 발열도 낮게 발생한 제품입니다. 따라서 제품 안정성도 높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현재 충전기 시장은 중국산 제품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찾아볼 수 있는 국산 제품이라서 더 큰 의미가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 안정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생각되어 가성비 충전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비교 테스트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